그 중에서도 분은 이제 그만 좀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하죠. 예뻐요. 근데 문제는 짝퉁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좀 한다는 분들은 대부분 다 달아봤기 때문에 이젠 약간 인테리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다는 입문용 조명 느낌? 비유하자면 명품 로고가 크게 박힌 티셔츠 느낌이랄까요? 그러면 뭘 사야 하냐? 바로 첫 번째는, 안녕하세요. 광고 없이 디자인 아이템 골라주는 로그디자인 차대표입니다. 인테리어 할 때 가장 먼저 시선이 끄는 게 뭘까요? 바로 식탁 위에 팬던트 조명입니다. 주방보다 식탁보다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조명이죠. 새 아파트에 이사하실 분들 혹은 지금 집 분위기 바꾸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인테리어 아무리 멋지게 해놔도 조명 하나 잘못 달면 그냥 촌스러운 집 됩니다. 오늘은 흔한 조명 말고 알만한 사람만 아는, 하지만 어느 집에는 없는 펜던트만 골라봤습니다. 총 8개 브랜드의 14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릴 거고요. 중간중간 비추천 제품도 솔직하게 찝어드릴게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요즘 세계적으로 조명 디자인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요. 이전엔 빛을 정교하게 조절한 과학적인 설계 조명이 주를 이뤘다면 이제는 조형미가 돋보이는 오브제 조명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냥 걸어두기만 해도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느껴지는 조명들입니다. 그런 흐름을 정확하게 반영한 브랜드가 첫 번째 소개할 영국의 프리미엄 조명 브랜드 OCHRE입니다. 미국, 유럽 하이엔드 시장에서 아주 핫한 브랜드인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작 가이아 더블 티어 펜던트예요. 두 번째 브랜드, 요즘 조명의 디자인 트렌드인 수공 작업과 몽환적인 무드, 이 흐름을 정확히 담은 브랜드가 바로 Catellani & Smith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아이코닉한 모델은 포스트 크리시 50인데요. 저희도 올해 상반기에만 두 프로젝트에 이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특히 아리유 프로젝트에서는 화이트 우드 톤 인테리어에 이 조명을 매치했는데 따뜻한 나뭇결과 금빛, 불빛이 어우러지면서 분위기가 정말 고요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완성됐습니다. 북유럽 제품이지만 동양적인 무드도 있고요. 수작업으로 만든 섬유유리 쉐이드의 안쪽에 얇은 금박이 정교하게 발라져 있고요. 쉐이드 끝단은 섬유처럼 자연스럽게 지글지글한 엣지가 살아있어요. 이 조명은 흔한 디자인이 아니라서 나중에 가품 만들기도 힘들겠다 싶은 디테일이에요. 디자인적으로 완성도 높은 몽환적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 드릴게요. 다만 그레이, 블랙 인테리어는 조합이 잘 안 맞고 라운드 식탁에 훨씬 더 잘 어울리니까 식탁의 형태도 같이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캐나다 조명 브랜드 보치입니다. 설치미술과 인테리어의 경계를 넘나드는 21세기 가장 핫한 디자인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그중 첫 번째, 특히 28.6 Stem Suspended 시리즈는 단순히 조명이 아니라 공간 안에 작품처럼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저희도 얼마 전에 타워팰리스 현장에서 시공을 했는데요. 디자인은 보치의 수석 디자이너 오머 아펠이 설계했고, 투명한 유리구 안에 또 하나의 유리방울이 공중에 떠있는 듯한 구조예요. 빛이 유리 안에서 겹겹이 반사되고 굴절되면서 빛 조각을 만들어냅니다. 총 6개의 유리구가 1.8m의 스틸 스템에 수직으로 매달려 있는데 컬러도 무려 70가지나 돼서 공간 무드에 따라 완벽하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제작 방식도 예술이에요. 주문이 들어오면 유리봉을 잘라서 장인이 직접 화로에서 녹이고 입으로 불고 손으로 돌려가며 하나하나 쉐입을 완성합니다. 이건 정말 조명이라기보다는 조각 작품이에요. 이 조명은 가로 길이가 1800이라 테이블은 최소 2000 이상, 층고는 2500 이상 확보된 공간에 추천해드립니다. 컬러 선택 전에 사이트에서 직접 컬러 조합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도 추천해드릴게요. 두 번째, 보치의 또 다른 대표작이죠. 73.1m Random 펜던트입니다. 같은 보치지만 28 시리즈랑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이건 좀 더 감성적이고 몽환적인 무드가 특징인데요. 28.6 스템보다 인기가 얘가 더 많아요. 기존 유리 blowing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유리를 녹여서 직물 몰드 안에 불어 넣어서 만듭니다. 그래서 보면 유리 안에 천의 결 같은 섬세한 텍스처가 살아있어요. 불이 들어오면 그 섬세한 무늬 안으로 빛이 스며들면서 굉장히 은은하고 깊이감 있는 분위기가 퍼집니다. 하나하나 전부 다 수작업이라서 세계에서 단 한 개뿐인 조명이고요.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현장에서 이 조명을 설치했었는데 화이트 원형 식탁 위에 4개를 언밸런스하게 설치했습니다. 이 제품은 하나만 단독으로 설치하는 것보다는 보통 3개 이상 랜덤하게 배치해야 진가가 나옵니다. 디자인 팁을 드리자면 꼭 이등변 삼각형 형태로 설치해주세요. 일렬이나 정삼각형 배치는 촌스럽습니다. 쉐이드 컬러도 화이트부터 채도를 낮춰 총 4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보치 홈페이지에서 미리 조합해 볼 수 있으니까 인테리어 무드에 맞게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보치 라인업 중에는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인 편이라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단 소재가 유리라서 충격에 약하거든요. 아이들 있는 집은 비추천해드립니다. 이 조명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덴마크의 전설적인 디자이너 베르너 펜톤이 1969년에 디자인한 베르판 VP Globe입니다. 당시 펜톤이 이 조명을 만들면서 했던 말이 어디에 두든 시선을 끌고 공간 전체를 하나로 묶는 조명을 만들겠다. 그 말 그대로 공간의 분위기를 한순간에 휘어잡습니다. 저희도 아크로리버파크 34평 프로젝트에서 시공을 했는데요. 1400 사이즈의 원형 테이블 위에 400 파이 제품을 매칭했더니 조명 하나로 공간이 완성되는 느낌이었어요. 디자인을 보시면 투명한 아크릴 돔 안에 5개의 컬러 반사판이 3개의 스틸 체인에 의해서 공중에 떠있는 듯한 구조인데요. 이 반사판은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서 메탈릭한 텍스처가 공간 전체에 고급스럽게 반사됩니다. 사이즈는 280파이, 400파이, 500파이 세 가지가 있고 컬러는 화이트, steel, brass, red 총 4가지인데요. 그 중에 화이트 버전이 훨씬 깊이감 있는 무드가 있어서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명품 조명들이 가품이 굉장히 많은데요. 요즘 참 정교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제품은 짝퉁이 티가 팍 납니다. 반사판 밸런스, 체인 디테일이 미묘하게 안 맞는 게 아니라 그냥 딱 봐도 엉성해서 이 제품만은 꼭 정품으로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릴게요. 무게는 가볍기 때문에 천장에 무리 없이 설치 가능하고요. 단 아크릴 쉐이드라서 스크래치엔 약해요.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베르판의 또 다른 대표 팬던트 조명 Spiral입니다. 얇고 반짝이는 디스크들이 공중에서 살랑살랑 움직일 때마다 공간 안에 빛이 흐르듯 반사와 그림자가 퍼지는 조명이에요. 웜 톤 무드의 방배 프로젝트에 시공을 했었는데 심플한 공간에 설치하니까 공간이 블링 블링해지죠. 화려하면서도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공간을 예술적으로 감싸주는 무드가 있습니다. 반대로 모던 프렌치 무드의 아이파크 현장에서는 1400 원형 테이블 위에 설치했는데요. 조명 하나로 주방이 훨씬 우아해졌죠. 프레임은 스테인레스로 단단하게 잡아주고 디스크는 반사와 투명함이 공존해서 공간이 훨씬 입체적이고 풍부하게 보입니다. 실버와 골드 두 가지 컬러 옵션이 있어서 공간 무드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놀랍게도 아직 이 제품은 가품이 없습니다. 그만큼 희소성까지 갖춘 디자인이라 추천해드립니다. 베르판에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조명 바로 Fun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베르판 조명인데요. 천연자개를 동그랗게 잘라서 여러 겹의 체인에 하나하나 매단 구조인데요. 1964년 베르너 판톤의 손에서 탄생한 디자인으로 보헤미안 감성과 빈티지한 낭만이 절묘하게 섞여 있어요. 재질은 스틸과 글라스 두 가지로 나뉘고 사이즈는 530파이, 570파이, 700파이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가볍지 않은 로맨틱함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1978년 시작된 Luceplan은 빛의 과학과 형태의 미학을 균형 있게 다루는 중심의 조명 브랜드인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주목받는 제품이 호프 펜던트입니다. 잠실 롯데캐슬 현장에 설치된 이후에 문의가 정말 많았던 조명인데요. 처음 보면 마치 크리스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얇고 가벼운 폴리카보네이트 디스크들이 겹겹이 쌓인 구조입니다. 덕분에 유리보다 훨씬 가볍고요. 설치도 간편한 게 장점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섬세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디스크 하나하나에서 은은하게 빛이 반사되면서 마치 햇살이 흩어지는 느낌을 줍니다. 개포 DH 아이파크 현장에서 설치했을 때 우드 톤 공간에 이 조명이 들어가면서 다크한 톤을 밝게 up시켜주는 역할을 했고요. 30평대 롯데캐슬 프로젝트에서는 화이트 오벌 테이블과 매치해서 투명한 모양 덕분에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생겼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오브제 같은 존재감을 주면서도 우드, 화이트, 웜 톤 인테리어에 특히 잘 어울리고요. 무게도 가볍고 설치도 비교적 쉬워서요. 셀프 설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는 플로스입니다. 1962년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현대 조명 디자인의 아이콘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모델이 바로 이 제품 2097 펜던트입니다. 삼성 아이파크 웜 화이트 인테리어에 시공했던 사례인데요. 공간의 깊이감과 품격이 한층 더 살아났습니다. 2097은 전통적인 샹들리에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만든 조명인데요. 굉장히 정교하게 설계된 구조로 수십 개의 벌브가 노출되어 있으면서도 전체적으로 균형감이 탁월합니다. 크리스탈이나 장식이 없어도 벌브 하나하나가 빛을 디자인하고 공간의 입체적인 조형감을 만들어냅니다. 컬러는 크롬, matte black, brass, 화이트까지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클래식한 무드를 원하신다면 브라스나 블랙, 모던하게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화이트를 추천해드립니다. 플로스의 펜던트 조명 IC Lights 제품도 많이 보셨죠? 황동 스템에 유리공이 얹힌 듯한 조명인데요. 한때 화이트 골드 인테리어가 유행하면서 정말 많이 시공했던 제품이에요. 특히 7년 전쯤엔 웬만한 카페나 하이엔드 주거 공간에 다 달려 있었죠. 지금 봐도 깔끔하고 예쁜데요. 개인적으로 지금 새로 인테리어 하신 분들에겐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조명도 트렌드가 있거든요. 이건 이제 한 사이클 돌아서 잠깐 쉬어가야 할 타이밍입니다.
이 조명은 너무 유명하죠. 루이스 폴센 PH5입니다. 루이스 폴센은 1874년 덴마크에서 시작된 전통 깊은 조명 브랜드로 빛을 조형한다는 철학 아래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조명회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PH5는 이제 그만 좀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하죠. 예뻐요. 근데 문제는 짝퉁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좀 한다는 분들은 대부분 다 달아봤기 때문에 이젠 약간 인테리어 잘 모르는 사람들이 가는 입문용 조명 느낌? 좀 더 감각 있는 선택을 원하신다면 루이스 폴센에서도 다른 제품 추천해 드릴게요. 그러면 뭘 사야 하냐? 첫 번째는 Septima입니다. 북유럽 디자인의 전설 폴 헤닝센이 1931년에 디자인한 건데 단순한 펜던트가 아니라 역사에 남는 작품입니다. 압구정현대 프로젝트에서도 시공을 했었는데요. 이 shade가 총 7겹의 얇은 유리로 서로 겹치면서 빛을 은은하게 퍼뜨려줍니다. 가까이서 보면 유리 하나하나의 패턴이 다 달라요. 그냥 장식이 아니고요. 눈에 직접 들어오는 빛은 막아주고 공간 전체에 은은하게 퍼지도록 계산된 광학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사이즈도 가로 480, 높이 400 정도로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이 확실하죠. 루이스 폴센 두 번째로 소개할 조명은 Patera입니다. 롯데캐슬 공간에 시공했었는데요. 파란색 테이블 세트와 매치되니까 정말 잘 어울리죠? 멀리서 보면 그냥 심플한 구 형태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다이아몬드 셀 구조라고 불리는 격자무늬 안에 피보나치 수열을 기반으로 한 아주 정밀한 수학적인 설계가 숨어있다고 합니다. 360도 전 방향으로 퍼지는 아주 부드러운 확산감을 만들어내는 조명이에요. 이렇게 화이트 공간 서재 크리스찬센 테이블 세트와도 참 잘 어울립니다. 부피도 가볍고 가격도 나름 합리적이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루이스 폴센의 대표작 Artichoke입니다. 말 그대로 조형미의 정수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손예진 조명으로 유명하죠. 디자인은 정말 멋진데 하나에 2천만 원 가까이 되는 고가 제품인데요. 너무 많이 보이는 느낌이에요. 비유하자면 명품 로고가 크게 박힌 티셔츠 느낌이랄까요? 고급스럽긴 한데 너무 노출돼서 오히려 세련된 느낌은 덜한. 그래서 저는 이 제품 대신 고치 같은 artwork 조명을 추천해드립니다. 개성있고 진짜 예술 같은 존재감이 느껴지거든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요즘 북유럽 인테리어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Tradition입니다. 이 브랜드는 이름처럼 전통적인 디자인 유산을 지금의 감성과 기술로 다시 풀어내는 게 특징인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아이코닉한 무드를 가진 스테디셀러 조명 하나를 꼽자면 P3762 펜던트입니다. 분당 파크뷰 53평 프로젝트에서도 크리스찬센 테이블 위에 두 개 나란히 설치했었죠. 오목한 알루미늄 shade가 계단처럼 겹겹이 쌓여 있어서 빛이 아주 부드럽게 확산되고 아래쪽으로 맺히는 그림자도 굉장히 정교하게 떨어집니다. 대표 사이즈는 470파이, 700파이 두 가지가 있고요. 컬러는 화이트와 실버 그레이 중 공간의 tone and mood에 맞게 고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화이트는 너무 묻어나고요. 실버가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라 추천해드립니다. 공간의 무드는 조명이 완성한다고 하죠. 오늘 보여드린 조명들은 단순한 인테리어 아이템이 아니라 공간을 주도하는 오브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공간, 감각적인 아이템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